내가 유언이지만 가게에서 한마디씩요. 그러면 텔레비에서 대답이 망인이지만 그럼 그때 핵전쟁 저기 뭐야 유, 유토피아 거치고 핵전쟁 정은이가 막 김정일이 정은이 형이 할 때 실제 천왕성에서 실제로 김무생 어, 국회의원 김무생 국회의원 실제로 거기서 퇴진했어. 내 말 알아듣고. 그러면 지금 내가 말하는 것은 자필이요 서약이요. 왜 노는 방송에는 오케이 하고 큐하고 놀고, 응? 왜 탄, 탄원서 보내듯 애탄 것은 보람없이 놀아. 그래서 내가 에? 유토피아는 님이 자 어떤 시인이 혼짓이고 내 비디오요, 내 비디오 이 씨발놈의 사령아. 에? 유토피아는 몰라 영어를 잘 알아듣고 개문서를 잘 알아듣는 게 그런가 짜장마을 김정은이가 알려줬어. 김정은이가 주방장 김정은이가 유토피아라고 알려줘서 나도 그냥 유토피아로 듣지만 개소문 그만해. 사람이 내 스케일 건들듯이 나는 내 비디오를 보여줄 뿐이요. 내가 무슨 건방지게 유토피아 앉아서 님이 조설 싫어. 단 내 실명제를 건들지 말라 이 뜻이여. 유토피아가 뭔지 아냐? 내 실명 확인필, 내 개인 에? 확인필을 건들지 말라고 해서 비디오 나오는 유토피아 이 현장을 생이별하는데 네가 왜 끊냐 그 뜻이여. 그래서 정직 자면을 했게 됐고 헷갈려 가슴 한 번 더 물어봐. 내 가슴 안에다. 응? 스키마상 내가 한 달이면 팔만 원씩 냈어. 응? 내 거 죽이지 말라고. 응? 내 비디오 사건을 죽이지 말라고. 응? 근데 극락세계 극찬에 오르자 중국집 너도 실제로 벌써 몇 세월이여. 어? 몇 세월을 처먹고 처먹고 또 처먹고 사기치고 칠대를 치고 놀아서 진단서도 안 나와. 그런 더러운 껍데기 속에 뭐 했냐? 응? 우리 집 일 다 끝났지만 나는 이제 새 단장을 쌓고 유토피아이고 지랄이고, 응? 건물을 싹 바꿔서, 응? 물가 돌아가! 건물 바꾸니라고. 왜? 내가 돈 좀 썼은 게. 그 노력한 사람은 우리 집 애탄 애들. 스케일이 그렇게 높아. 응? 내가 그래서 니들 뇌한테 말이여. 야! 건방진 주방장!
네가 언제 네 각시 옆에서, 응? 내 실제로 실명, 실명 확인만 건들고 네 집은 성공해서, 응? 여기저기 도망나가라겠냐? 응? 사람이 일을 주다가 너를 과거형 천구백구십 년도에 너를 만난 너를 역겹게 만나면 비관이 천구백구십 년도에 이 비디오 사건이 있까지? 네 휴대폰에 있었는가 모르겠다. 나는 없었어. 네 각시한테 말해. 심사, 어? 규정에 의하여 내가 이런 것이 있고, 어? 내 스스로 하루 빨리 연락을 하게 됐으면 내가 은파에서 네 신랑하고 자작 안 했어. 에? 몸싸움 안 했단 게 네 신랑 내가 실제로 겁탈하려고 마음먹었으면 그렇게 화끈하게 지금까지 세월이 어느 세월인데 네 신랑이 어디가 잘나서 네, 시, 네 신랑 돈이 어디가 탐나서 내가 이 기적같이 일어나서, 응? 말이 새나가는 유토피아네 비디오네 생중계네, 응? 논하면서 내 실기점수를 줬겠냐? 응? 네 신랑 자다가 비낄 일이지만 삼북 대명에 사셔. 근데 내가 조촌, 조촌동 부양에 있을 때는 마음과 마음이 엮여서 돌려. 응? 그렇게 해서 나 스트레스에 내가 한다고 해도 돈 하나 없이 삼전, 풍전, 공전, 공수전, 공회전 다 나갔어. 내 생명, 내 생명, 컴맹 아무것도 안 보이는 그런 환자로 증세를 보이려고 마음먹은 네 천구백구십 년도에 남자 사내랍시고 네가 무엇이가지 네 주장으로 당신이 같이 일하는 종업원이지만 가짜는 게 전현을 왜 네가 유인시켜서 왜 너만 성공하고자 왜 너만 밥 먹었냐 이거요. 알아? 나 지금도 솔로요. 솔로고, 응? 공시 집까지만 아가씨고, 응? 내가 가진 전세 아파트에서 네가 뭐 했는가 봐. 실제로 평범한 시민이고 나라는 인격처럼 살아가는데 아무 죄가 없으려고 마음먹었으면 날이면 날마다 술 처먹고 주방에 가서 그게, 그게 일이냐? 너 집에서 요리해서 처먹어도 돼. 응? 집에서 요리해서 처먹어도 돼. 근데 가게 차려놓고 주방이네 해놓고 상대한테 네가 먹는 거 자랑하고 괄시가 때리는 거, 학대하는 거 때리는 거 괄시해 가면서, 응? 왜 남의 집 여정을, 나라는 인품을 왜 마지막으로 호소하면서 살을까지?
그게 네 아파트냐? 응? 내가 느끼하게 물어보지만 그게 조촌은 이게 네 아파트요? 응? 사람은 당하지 않았을 때 물을 것도 없어. 딱 한마디로 너나 나나 진상 그만 떨자. 응? 너하고 나하고 같이 만나서 연애도 못할 팔짱게 너나 나나 술 한잔 진하게 먹었으면 그만 만나야. 그러면 끝나. 근데 너는 가장이라서 나는 실제 환자라서 끝까지 그 말이 돌고 돌아 돌고 돌며 돌면서 네 신랑이 이러면서 스트레스 받았는데 내 주장이 강해서 말 한마디 했대서 나를 왜 죽이냐? 나를 목 놓아서 왜 죽여? 그게 협객이요. 그리고 단체란 네 가족처럼 사실 건물이 따로따로 있으면 네 가게라고 하지 마. 알아들어? 똑같은 사업주 중국집을 찾아서 입 맞춰서 하지만 네가 머물지 않는 가게는 네 가족이 아니여. 왜 네 이름이 따로따로 걸어있냐? 간판이. 그게 나요. 나도 내 집에서 부모 형제가 있지만, 예? 내 인감을 살아서 내 신용으로 나도 따로따로 살아. 거처하고. 근데 왜 과거를 씹냐고. 응? 박주임 시절에 내 아버지의 오촌이나 육촌으로서, 응? 아버지가 어른으로 알고 내가 태어나서 내가 만나 뵙고 정직하게 살았으면 그걸로 알지. 니 가진 것이 무엇이라고. 응? 칼로 물베개로 나를 봐. 응? 내가 네 형제지. 응? 먹다 마는 기집년처럼. 응? 네 신랑 없는 자리 피 닦아주고 네 각시 없는 자리에 내가 놀이하냐? 놀이여? 응? 그것을 하루빨리 개선 안 하면 네 집 박씨라는 문중은 가시네한테 밀, 밀려서 썰물처럼 나가는 것이 실제. 엊그저께 방정맞지 않지만 네 집도 아닌 내 집도 아닌 우리 반점에서 호적거론을 하면서 당신 이것만 느껴. 내 집안 일은 아니지만 당신 문중이 대체 얼마나 썩은 정신으로 나를 바라봤는지 모르겠지만 나를 바라보고 주민자치 단체 당신들도 들어. 내 아버지가 살아계시고 내 형제가 왔다 갔다 하는데 호적도 없다는 말 한 번을 주장했다가는 죄질 줄 안다고 꼭 하고 싶은 내 심정이요. 그러나 너한테 받은 그날 스트레스란 곧 죽을 맛이었어. 그래도 살아가는데 힘들었지만 네가 나한테 호적도 없는 것이 반실반해하게 네 가족이 누군지 알려줄게. 네 가게 안에서 일하는 네가 일시키고 있는 네 형제 피 같은 그 가족하고 일하고 있을 때 나만 유별나고 유일하게 호적, 호적을 거론하면서 놀아날 때 내가 실제로 시체요. 그러고 나한테 뭔 줄 알지? 네가 말하는 호적이란 내 가족은 주장도 못하는 말처럼 내 생에 준비된 진단서를 돈 한 푼 없이 생 매장시켰어. 그래서 네 운영하는 가게 방식을 내가 싫어해. 알아? 알았어? 삼촌 지간이라도 너하고 나하고 모르는 삼촌 지간은 없어. 이제 알아들어? 응? 정신을 깨고 여자가 시집을 갔으면 네 시댁을 자택 내에서 준비하고 살아. 알아? 그렇게 결혼해서 호적 거론하면서 사는 거 아니야. 알아? 그건 살인형이야. 알아들어? 그래 나한테 다시 한번 잘 나가는 집이고 회장 같은 집이지만 안아줄 수 없는 내 돈 부탁 그만하고. 알아들어?